자, 반갑습니다. Sera Jin입니다. 뭐야, 왜 또 은장이야? 뭐, 뭘 한 거냐 과거에 나. 상대방 무기 데몬의 너클이네요. 일단 남옥의 단검은 좀 수비적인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상대방 구르는 거를 캐치를 해주는 게 무브셋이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시 공격, 강공격 피해주고 일 타 캐치 실패, 대시 공격, 강공격 일 타 카운터, 일 타, 이 타 찌르고 일 타, 이 타 찌르고 잘 피했죠. 이런 식으로 수비적으로 하다가 상대방 틈이 보이면은 공격을 몰아, 몰아붙여야 됩니다. 개기면 안 돼, 이 친구. 굴러, 굴러, 굴러. <clears throat> 자, 방패를 이용해서 상대방이 껄끄러운 무기가 나오면 수비적으로 하다가 상대방이 구를 때 한 번에 공격을 몰아붙이면서 플레이하도록 합시다. 자, 상대방 드랭이 쌍창이네요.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무기인데 롤링 어택이 아스트라의 대검, 아스트라의 대검이래. 모타라테의 쌍검급으로 좋죠. 찌르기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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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자, 구르는 거 강공격으로 쫓아갑니다. 카운터 삼, 삼, 한 대 치고 찌르고 한 대 치고 맞고 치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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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칩니다. 왜냐, 이 타 삼 타 사이에 delay가 있기 때문에 단검으로 끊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어, 다시 긴장됐다. 자, 직검의 주술이죠. 아니네, 흑도의 주술입니다. 자세 잡다가 일단 선타 싸움 가져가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그리고 자세 유지하다가 대시 누르면서 자세 누르며 나가는 걸로 한방 크게 허점 노릴 수 있죠. 맞고 실패. 대시 전기를 잘 써야 돼요. 한 번 더 피해줬고, 다행히 화염 내성이 높은 흑기사의 방패라서 이 타, 이 타 잡고 이 타 한 번 더.
대시 맞고 맞고 일 타, 이 타, 삼 타, 한 번 더 이 타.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몰아칠 때 훅훅훅 몰아칠 수 있는 무기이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을 수비적으로 하다가 공격적으로 해야 될 때는 공격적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번에 굉장히 잘 들어간, 잘 들어간 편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자, 상대방 대검인가 특대검인가 어쨌든 슈퍼아머 무기예요. 대검이죠. 저런 슈퍼아머 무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특대검이네요. 피해주고, 아, 못 굴렀어. 성당기사의 대검인 것 같아요. 번개, 번개 붙어있는 거 보니까 성당기사 아니라 로스릭 기사의 대검. 개기면 안돼 친구. 자, 이렇게 콤보. 전기 강공격, 약강, 약공격, 전기 강공격 한 번 더 카운터. 그래도 딱히 상관없습니다. 자, 이러면 맞고 칩니다. 전기 강공격, 약공격, 전기 강공격, 약공격 요거 계속 콤보로 이어지는데 중간에 개기면 한 대라도, 한 대라도 개기면 맞아요. 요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줍시다. 자, 카타나죠? 타도입니다. 두 자루 차고 있는 거 보니까 귀신백인 것 같아요. 귀신백이 린드의 방패. 요거 전기 유지하다가 대시 한번 넣어주면은 이렇게 찌르게 나가요. 피했죠? 아프게 맞았고 한 대. 한 대 치고 약공격 카운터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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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치고. 왜냐, 상대방이 개길 걸 예상했기 때문에. 가드 유지하다가 갑자기 훅 들어왔죠. 그쵸? 약공격 캐치. 전기 자세를 가급적이면 자주 써주세요. 요거 상당히 움직임에 혼란을 주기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연타하고 계시다가 대시를 해주시면은 대시 공격에 나가서 이것도 좀 tricky하게 한 대 때릴 수 있죠. 방금 전 그 상태죠. 타도의 방패. 아까 금장 아니었나? 왜 은장으로 강변됐지? 일어났습니다. 기다려주도록 합시다. 저희는 매너 있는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귀신배기.
몰아치는 공격. 수비적으로 할 땐 수비적으로 하더라도 한번 공격할 때는 계속해서 패줘야 됩니다. 어우, 많이 맞았는데 역시 귀신배기. 깡딜 자체는 엄청난 무기죠. 일타 이타 안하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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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지금. 아! 상대방 카타나인 것 같은데 게다가 굉장히 갑옷이 두껍습니다. 아, 보강기사 곡검이네요. 곡검입니다. 빡쳤고 피해주고 캐치. 안 굴러. 지금 굴러. 두 번. 구르기 캐치를 상당히 잘 노리는데 강공격, 일타, 약타, 삼타, 강공격 피해주고 대시 공격, 강공격 피해주고 피해주고 두 번 구릅니다. 그 캐치를 안 당하기 위해서는 두 번 굴러준다고 제가 가이드에서 얘기를 했었죠. 우선권이 저희가 있기 때문에 톡 캐치 노렸죠. 상대방 역으로 읽어서 마무리. 요거 맞은 다음에 강공격 들어가면은 웬만한 무기는 전부 다 맞 카운터가 뜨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딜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 무기가 엄청 센 게 아닌 이상. 음, 상대방의 시, 굳은 맹세, 깊은 곳의 가오에 벌어진 검이죠. 완전 풀 버프는 오랜만인데 방패, 방패입니다. 게다가 공격할 때 질러야 되겠죠. 약공격 한 대 지르기 피해주고 강공격, 강공격 한 번 더 피했죠. 맞고 캐치 못했고 맞딜 일 타. 상대방이 지금 일 타 치고 기다렸는 거를 역으로 읽어서 공격했습니다. 강공격 캐치, 캐치, 강공격 찌르고 이 타까지 안 들어갔네? 호! <clears throat> 노린 거였는데 안 들어갔네요. 그래도 어찌어찌 마무리 성공. 방패를 들었기 때문에 이 타를 맞고 굳이 구를 이유가 없죠. 가드에서 맞더니 상대방 구르기 예측해서 쓴 기술을 어렵지 않게 캐치할 수 있었습니다. 방금 전 그 상대네요. 자, 저 한 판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전법. 일단 녹색불 도핑해주고 뒤로 돌고 써줍니다. 이거 빵! 와우, 피했네. 의외. 좀 매너 없는 짓이었죠. <laughs> 일 타 강공격 굴러주고 방패 축적 쌓고 있어요 지금. 이 타, 일 타 맞고 일 타, 이 타 피해주고 대시 공격, 약공격, 강공격 피해주고 캐치 당했네요. 이 타까지 질러줍니다 지금. 캐치 실패. 이 타, 이 타 예상했죠. 실패 캐치. 강공격 막아주고 일 타 치고 이 타 치고 일 타 치고 일 타 치고 구르기 캐치. 사실 남옥의 단검 moveset 자체가 구르기 캐치 위주로 하라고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좀 구린 무기입니다. 자, 대검인 것 같죠? 생긴 게 아스토라의 대검 아니면 클레이모어인데 클레이모어인 것 같아요. 아스토라의 대검인가? 아스토라의 대검 버프 생겼어 바로 해줬고요. 특대검 상대로 조금 저기 해야 되는데 맞고 뭐야 이거. 친구 버프는 한 번이면 충분하다고. 대시 공격, 강공격, 약타, 약타, 강공격, parry 노리죠. 한 박자 느린 공격이기 때문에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라. 아, 일 타, 이 타 맞고 맞고 parry. 그렇지. 버클러를 든 시점에서 이미 너의 수는 들통났다고. 방패를 든 게 이런 이유도 있죠. 좀 더 parry 뒤잡 각을 노리기 쉽다는 거. 자, 타도인 것 같죠? 곡검 아니면 타도인데 타도인 것 같아요. 왼쪽에 칼집 있는 걸 보니까. 미디르 벌어진 검이네요. 일단 간전 보다가 맞고 맞고 캐치 실패. 뒤잡도 잘하면 노릴 수 있었는데 싫을 것 같았죠. 캐치 됐고 불러주고 카운터 막아주고 일 타, 이 타, 강공격, 일 타, 이 타 피했고 맞고 일 타. 단검이 무브셋이 빨라갖고 대시 공격 막아도 동시에 카운터 납니다. 저희가 체력이 많기 때문에. 한 대, 한 대, 한 대. <clears throat> 저희가 체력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로 주고받는 싸움이 돼버리면은 방패가 없는 상대방이 좀 더 압박이 느껴지겠죠. 자, 상대방 타도죠. 아까 그 상대인가? 맞는 것 같아요. 한 대 쳤고 수비적으로 나오니까 상대방이 굉장히 껄끄러워하죠. 맞고 일 타, 캐치, 삼 타 맞고, 아, 앞잡 들어온다. 왜 막았냐. 말벌반지죠. 일어나자마자 개겨. 으, 아프다. 괜찮아요. 그래도 많이 깎았습니다. 피해주고 맞고 맞고 카운터 지금이다. 그렇지. 대시 공격 맞고 먼저 때렸죠. 그리고 후속 전기 강공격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자, 이상으로 남옥의 단검 사용해봤습니다. 남옥의 단검은 개인적으로 흑기사의 방패와 함께 착용을 해서 어, 방패를 극대화시키면서 수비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이 중요하게 생각되고요. 수비적인 플레이를 하다가도 상대방의 패턴 읽힘이나 어, 수읽기, 그리고 상대방의 공격이 많이 위축되었다 싶을 때 약공격, 전기, 강공격, 약공격, 전기, 약공격, 혹은 약공격, 전기, 약공격, 그 다음에 단검, 강공격 등 뭐 이런 다양한, 다양한 베리에이션으로 콤보를 넣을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상대방이 막 구를 때 한번 콤보를 따다다다닥 때려 나가면서 폭딜을 박아놓고 다시 수비적인 플레이로 돌아가는 아주 졸렬한 무기입니다. 어, 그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상급적인 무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번 영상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고 뭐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